안녕하십니까. 어, 오미크론 그 확산세가 어, 굉장히 좀 이게 만 명 이상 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마스크를 열심히 쓰고 백신을 역시, 열심히 맞으니까 뚝 떨어져서 삼천, 오늘은 삼천이십사 명으로 나와 있네요. 하여튼 새해 들어서 첫 그 유튜브 미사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모든 일이 주님의 은총 속에서 소원 성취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함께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 미사는 우리 예, 의정부 시청 또 의정부 경찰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어, 김영복, 어, 토마스 아퀴나스, 신동호 토마스 아퀴나스, 이유미 아네스, 어, 일월달 우리 축일자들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미사 봉헌하고요. 음, 그리고 연미사장으로 김종렬 요셉, 박순자 마리아, 김윤복 베드로, 이계순 안젤라 영혼과 어, 아기 건강, 강하율, 이롬, 달콤이 아기들을 위해서 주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그리고 신성윤 에스텔 지혜와 건강 청하고 맹재영 로마나 사제, 한반도, 미얀마, 아프가니스탄의 평화를 어, 지향하면서 주님의 은총을 바라면서 이 미사 함께 봉헌하도록 합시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외아드님께서 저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으니 겉 모습만이 아니라 내면에서도 저희가 그분을, 그분을 닮아 새로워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요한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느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곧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드님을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하느님, 당신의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임금의 아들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 백성을 정의로, 가련한 이들을 공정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산들은 백성에게 평화를, 언덕들은 정의를 가져오게 하소서. 그가 가련한 백성의 권리를 보살피고 불쌍한 이에게 도움을 베풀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저 달이 다할 그때까지 정의와 큰 평화가 그의 시대에 꽃피게 하소서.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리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음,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어느덧 늦은 시간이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니 저들을 돌려보내시어 주변 촌락이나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 것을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은 그러면 저희가 가서 빵을 이백 데나리온 어치나 사다가 그들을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가서 보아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알아보고서 빵 다섯 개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시어 모두 푸른 풀밭에 한 무리씩 어울려 자리 잡게 하셨다. 그래서 사람들은 백 명씩 또는 쉰 명씩 떼를 지어 자리를 잡았다. 예수님께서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들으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다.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빵 조각과 물고기를 모으니 열두 광저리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장정만도 오천 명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삼 년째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에 처했고 생활의 제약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감염으로 죽었고 지금도 병들어 아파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감염으로 죽은 사람이 오백만 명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으로 구세주 예수님께서 코로나 팬데믹을 없애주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당시 사람들의 질병과 마귀들 사람들 그리고 죽은 사람들까지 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구세주 예수님께서 꼭 들어주실 거라고 우리는 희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의식주 중에서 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은 하늘에서 뚝딱 떨어진 빵과 물고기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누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빵을 나누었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너무나 당연히 그렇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세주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나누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음식을 다 나누었습니다. 기적의 우리 경로를 생각해 봅시다. 기적은 우리의 믿음과 구세주 예수님의 은총이 결합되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일치가 기적을 이뤄낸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구세주 예수님의 은총을 믿고 마스크를 잘 쓰고 백신을 잘 맞고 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곧 코로나 팬데믹은 멈추게 될 것입니다. 새해에는 구세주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 모두 한 마음 한 몸으로 우리 일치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의 백성이 드리는 예물을 인자로 받으시고 저희가 경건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천상 성사로 깨닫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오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희 구원의 신비를 밝혀주시고 그분을 인류의 빛으로 드러내 주셨나이다. 또한 그리스도를 죽음의 운명을 지닌 인간으로 나타나게 하시어 그분께서 지니신 불사 불멸의 힘으로 저희에게 새 생명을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김요셉, 박마리아, 김베드로, 이 안젤라 영혼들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어, 의정부 시청 공동체 경찰청 천후에 축복을 내려주시고 어, 새해에는 좀 어, 우리 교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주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음, 그리고 축일을 맞이하신 김영복 토마스 아퀴나스, 신동호 토마스 아퀴나스, 이유미 아네스 영일권의 건강과 또 강하열 이루움 달콤이 아기들의 건강을 은총을 내려주소서. 또한 아, 맹재영 로마노 사제와 한반도 아프가니스탄 미얀마의 평화를 주시고 신성리 에스텔 지혜와 건강을 주소서. 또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clears throat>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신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자비가 풍성하신 하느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당신 아드님을 죄 많은 육의 모습으로 보내셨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오늘 복음의 제자들처럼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도구입니다. 주님께서는 부족함을 풍요로움과 충만함으로 바꾸시고 그 선물을 나누어 주시고자 합니다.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깨어 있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성체 성사로 저에게 오셨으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마음을 움직이시어 저희가 모신 성체에 더 막가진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아, 여러분들 또 새해 우리가 삼 년째 코로나 이 팬데믹 그 시대를 맞이했는데, 어, 여러모로, 여러모로 감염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 자신의 면역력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겨울에 춥다고 이렇게 너무 웅크리지 마시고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운동하셔야 됩니다. 운동하셔서 우리가 그래야지 더 이렇게 걸리더라도 더 어떻게 보면 위험한 그 더 위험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자신의 면역력을 좀 많이 키우면서 우리가 건강하게 새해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정말 주님의 은총, 은총 속에서 어 정말 복된 하루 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안녕.